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될 이 봉오동이란 데는 이게 지원이 없다면은 그대로 우리 무덤대 같다.
오늘 밤 봉오동 상촌까지 추격대를 유인할 겁니다.
이쯤까지 오게 되면 그들이 아주 후끈 달아오를 거야.
狩りの準備をしろ。
충분히 끌고 갈 수 있어.
형님, 쪽발 배갈수가 너무 많은데?
한 번에 모를 방법이 딱 하나 있디.
たかが銃を持った村人に。
나라 뺏긴 서름이 우리를 북받치게 만들고 소총 잡게 만들었다 이 말이야.
사격.